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비피에스 도시군구 의회를 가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윤보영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의회의 의장님을 만나뵈러 왔는데요. 제사 대 여주시의회 십 개월간의 여정 한번 들어보러 정병관 의장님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 여주시의회 정병관 의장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네.
네, 먼저 여주 시민분들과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저 여주시 사 대 의회 의장을 맡고 있는 정병관입니다. 아, 저는 그 의회 슬로건을 시민이 주인이 되고 행복한 소통과 협치의 여주시 의회 의장하는 슬로건 속에서 지난 그 일 년여 동안 이렇게 오고 나서부터 아, 주민들과 많이 소통을 하고 또 변화와 혁신, 새로운 의회 중심의 한글 특화 의회를 우리가 주장하는 이 입장에서 많은 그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고 독자 여러분께서도 관심 있게 봐줘서 제가 의장으로서의 수행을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앞으로 우리 시민들에게 기대와 신뢰에 어긋나지 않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장님 벌써 여-, 제사 대 여주시의회가 개원한 지 십 개월이 흘렀더라고요.
네.
네, 그간 십 개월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도 이제 공무원을 사십 년 동안 했기 때문에 열정과 우리 뚝심, 강인한 추진력 이런 걸 바탕으로 이렇게 사십 년 동안 해서 각종 그 성과라든가 어, 실적을 많이 해서 어, 상도 한 이백 개 정도 받을 정도로 그렇게 뛰고 달렸었습니다.
오, 네.
저의 특징이 적토마입니다. 적토마는 시민들이 항상 부르면은 언제 어디든지 박상철의 무조건처럼 달려가는 이런 식이기 때문에 항상 시민들이 저를 항상 부르면 가듯이 아침 일과가 새벽 한 일곱 시부터 시작해서 저녁 우리 그 열한 시, 열두 시까지 해드려서 각종 행사라든가 주민들이 토론, 대담, 선진지 견학, 그 다음에 이런 행사 때는 항상 제가 가서 시민들하고 교감을 했으며 각종 그 임시회라든가 정례를 통해서 우리 그 상호 의원들 간에 서로 협력 아래 그 의회에 있는 모든 사항을 잘 조율을 했으며, 그 다음에 한글을 가지고 특화 의회를 가지고 제가 전국적으로 최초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와 관계되는 특수시책을 많이 개발해서 시민들한테 우리 세종대왕의 한글 도시라는 그 이미지를 의회에 정립을 시켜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앞으로도 여주 시민들의 적토마가 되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네네.
네, 제사 대 여주시의회 슬로건이 소통과 협치더라고요.
네네.
네, 그만큼 이제 의장님께서도 소통에 대한 중요성을 정말 많이 강조를 해주셨던데 지난 십 개월간 예상대로 그 소통이 잘 이루어졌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네, 소통이라는 거는 서로 공감 공유를 통해서 상대방을 이해하고 그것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민원인 입장에서 역지사지로 해서 굉장히 이제 노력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각종 그 청렴하고 공정한 입장에서 시민들의 입장에서 그것을 열심히 이제 어, 추진을 했던 것이 많은 시민들이 그 결과를 인정해 준 것 같습니다. 그 단체라든가 시민들의 간담회, 토론회 같은 거를 시장님이 이제 대화를 많이 이렇게 하듯이 의회에서도 같이 현장에 같이 뛰어들어서 철저한 현장 중심의 모든 민의를 실천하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마인드에서 민의를 실천한 결과 주민들하고 소통과 협치에는 크게 문제들 없이 행정기관 집행부하고도 열심히 같이 잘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너무 다행입니다.
네. 네.
앞으로도 더 적극적인 소통으로 여주시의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여주시 의회만의 계획이 있을까요?
그 한글 특구를 시에서도 추진을 하고 있는데, 그런 맥락에서 우리 그 한글을 세계화 하듯이 상벌 제도라든가 이런 것을 의회하고 한글을 이용한 특화를 많이 지금 개발하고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얼마 전 이제 여주의 대표적인 축제죠. 여주 도자기 축제가 삼 년 만에 개최를 했었어요.
네. 네네. 네네.
축제에 함께 참여하면서 즐기셨는데 어떠셨는지, 그리고 또 내년 도자기 축제는 어떤 계획을 또 바라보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네. 올해 제삼십오 회 여주 도자기 축제는 다시 봄 꿈꾸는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는 슬로건 속에서 했습니다. 어, 저도 공직생활에 있을 때 도예팀장, 관광축제팀장을 해가지고 했지만은 흙과 혼의 불의 조화를 해가지고 그 굉장히 많은 그 사람이 우리가 생활도자기 메카 여주를 다녀갔습니다. 요번에는 문화예술가 도자기하고 합쳐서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 체험거리를 많이 해서 우리가 그 경기도에서 우수 축제로 할 만큼 그 많은 사람들의 인지도가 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그 지역의 특성을 이용한 문화재와 현장을 같이 플러스 해가지고 해서 올해는 도자기 축제가 대성공을 이뤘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그 공무원 시절에 오곡나루 축제도 제가 이제 개발을 했었습니다. 어, 우리도 어, 쌀, 보리, 콩조, 수수라는 오곡을 통해 가지고 전국에서 문화관광 유망 축제라듯이 이 도자기 축제는 앞으로 생활 도자기 어, 비엔날레를 개최할 수 있을 정도로 도예인들이 의지와 노력이 크게 에, 비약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저도 올해 여주 도자기 축제 다녀왔는데 어, 정말 먹거리, 볼거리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게 한눈에 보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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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습니까?
네, 저도 많이 즐기다 왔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끝으로 여주 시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전반기에 있는 성과를 바탕으로 비교 평가를 통해서 항상 그 세종대왕님의 식이민천 사상이 있습니다. 백성이 가장 먹는 것을 제일로 삼으듯이 어, 저는 아, 우리 그 시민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복리 증진이라든가 각종 조례 규정이라든가 이런 것을 어, 통해서 시민들의 권익 향상, 민생 안전, 지역경제 활성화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연구하고 아, 우리 그 뛰고 달리는 그런 오뚜기 형태로서 적토마입니다. 예산심의라든가 조례 규칙이라든가 공유재산이라든가 행정사무감사도 항상 들어가서 상생하고 협치하는 이런 그, 그 자세를 통해서 전국 제일의 우리 그 의회의 정립상을 위해서 앞으로 어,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여주는 항상 세종대왕님의 한글을 창제하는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우리 지역 특성을 위한 새로운 의회의 우리 최고의 우리 그 의정 활동을 좀 하겠으며 우리 시민들이 모두가 만족하는 행복한 그날까지 꿈도 희망도 시민과 함께 아름다운 동행을 계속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시의장님의 노력이 정말 여주 시민들에게 끝까지 닿을 수 있도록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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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여주시의회 정병관 의장님과 함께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케이비피에스 도시군구 의회를 가다 오늘은 여주시의회 정병관 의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